네, 지금부터 이야기하는 건 이제 학생들한테. 네. 네, 안녕하세요. 지금 30분부터 시작이라고 했는데 조금 뭐 몇 분 일찍 열었어요. 지금 30분 되면은 학생들 많이 올 텐데 한 뭐 조금만 기다렸다가 예, 학생들도 오면은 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별거 아니고 그냥 오리엔테이션 뭐 정보 교과 선생님 뭐 소개하고 뭐 예, 과목 진행하는 거 안내하고, 오히려 내용은 별거 없어요. <laughs> 오히려 그냥 간단하게 파워포인트로 끝내도 되긴 한데, 예, 학생들 이제 여러분들 뭐 인사하는 거라든지 얼굴 좀 보여주고 싶기도 하고, 예, 뭐 좀 궁금한 거 있으면은 뭐 질문도 좀 받아보기도 하고, 예, 그러려고 예, 방송을 요 실시간으로 했습니다. 예, 조금만 기다렸다가 예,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제 뭐 1학년 학생들 다 모였는데 뭐 채팅창에서 이제 대참사가 일어나는 바람에 <laughs> 좀 마음 편히 이야기를 못했을 텐데, 오늘은 이제 뭐 링크 거는 것도 홈페이지 링크도 안 걸고 이제 걸어 놓는 거는 지금 온라인 클래스에만 링크를 걸었거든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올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온라인 클래스에서 뭐 화면이 작아서 안 보이는 사람들은 주소 있는 거 복사해서 뭐 새 창 띄워서 거기에다 붙여넣기 하면은 또 볼 수 있으니까 뭐 채팅하는 거 자유롭게 채팅해도 됩니다. 분 됐으니까 시작을 할게요. 학생들이 지금 뭐 그렇게 많이 오지는 않았거든요. 보자. 지금 42명 정도니까 뭐 그렇게, 예, 그렇게 많이 오진 않았는데, 뭐, 나중에라도, 예, 보겠죠. 나중에 올려놓을 테니까. 일단, 예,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길원여자고등학교 1학년 학생 여러분. 자, 1학년에서 정보교과 맡고 있는 선생님 변상훈이라고 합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일단 뭐, 지금 마스크를, 예, 혼자 있으면 마스크를 벗고 하겠는데, <laughs> 예, 지금 이제 정보 선생님 한 분 더 계셔서 지금 마스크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혼자 수업하는 게 아니라서 지금 다른, 예, 정보 선생님, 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1학년 여러분. 입학식도 못하고 학교에서 얼굴 보면서 수업해야 되는데 이렇게 인터넷으로 만나게 돼가지고 아쉬움이 굉장히 큽니다. 변상훈 선생님하고 같이 여러분들하고 1년 동안 정보 수업을 하게 된 문정상입니다. 보통 학생들은 문탑쌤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빨리 만날 날을 기대하면서 정보 수업, 원격 수업 하는 동안에는 아마 변상훈 선생님이 이렇게 수업 진행을 하고 개학을 하면은 1시간씩, 내 1시간, 그다음에 변상훈 선생님 1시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과 정보 수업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원격 수업이든 또 실제 수업이든 열심히 참여해 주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네. 근데 소리나 뭐 이런 거 잘 들리는지 모르겠어요. 뭐 아무나 뭐 좀 잘 들리는 <laughs> 채팅이 너무 없으니까 이 방송이 지금 잘 나가고 있는 건지 아닌 건지도 좀 약간 의심스럽거든요. <laughs> 예, 잘 들리면은 아무나 뭐 잘 들린다고 뭐 일 하나라도, 예, 쳐주면은 고맙겠습니다. 일단 뭐 교과 소개하기 전에 수업 진행 약간 안내하고, 교과목부터 좀 소개를 할게요. 자, 뭐 좀 책이 조금 다르긴 한데 뭐 요건 선생님용 책이라서, 예, 색깔이 좀 다른 거고, 네, 정보교과서고요. 일반적으로 네, 잘 들리는구나. 네, 감사합니다. <laughs> 지난번에 이야기할 때 조금 다른 쪽으로 좀 많이 새긴 해요. <laughs> 그래서 수업이 좀 길어지는 편인데, 지난번 1학년 개학식 할 때 장소가 이제 여기가 아니라 일반 교실을 썼었거든요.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 건 컴퓨터실이고, 근데 이제 회선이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 평소에 컴퓨터실 회선 생각하고 세팅을 해놨었는데 일반 교실에서 하니까 컴퓨터실만큼 이제 정보 전송을 보낼 수 있는 회선이 아니라서 버퍼링이 꽤 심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히려 그때보다 화질을 설정을 훨씬 높게 했는데도, 네, 뭐 보내는 데는 크게 버퍼링은 좀 없을 거고, 네, 하여튼 그때는 뭐 학교에서도 처음 하는 거다 보니까 설정하는 거에 좀 오류가 있었습니다. 좀 불편했을 텐데, 네, 이해해줘서 고맙고요. 뭐 이해한다는 말은 안 했지만 그냥 혼자서 이해할 거라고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정보교과서 여기 있는 거 할 겁니다. 지금 내용만 봤을 때는 뭐 정보 사회에 대한 일반적인 이야기, 뭐 정보가 뭐냐, 정보과학이 뭐냐, 어떻게 뭐 진로에 써먹느냐, 아니면은 저작권이라든지 뭐 정보에 대한 뭐 윤리의식 요런 거 공부하는 거 있고, 그리고 컴퓨터 일반 컴퓨터 구성되는 거, 이런 게 뭐 한 파트 주로 이루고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문정상 선생님이 수업을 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프로그래밍 파트는 이제 제가 수업을 할 건데, 그 당분간 원격 수업하는 거는 뭐 선생님들 약간 시간 조율 때문에 제가 전부 다 하기로 했으니까 막상 이제 계약해서 학교에 오면은 저랑 문정상 선생님 수업을 둘 다 들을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리고 시수가 뭐 지금 여러분들 뭐 이렇게 컴퓨터 앞에 오라고 했는데, 시수는 다른 교과목에 비해서 뭐 국영수나 이런 교과목에 비해서는 좀 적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전부 다 이제 2시간씩, 모든 2시간씩인데 이 중에서 1시간을 문정상 선생님을 이 수업을 하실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1시간을 아이고, 1이지. 네, 제가 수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문정상 선생님께서 맡아주신 단원이 이제 1, 2학기 통틀어서 그 1단원, 2단원, 4단원을 수업을 해주실 거고, 제가 맡고 있는 파트가 3단원, 요렇게 수업이 진행이 될 겁니다. 그리고 평가에 대해서는 지금 뭐 여러분들이 아직 그 평가라고 하는 단어에, 고등학교에서 이야기하는 평가라는 단어에 좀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긴 한데, 이게 뭐 기술과정 교과군에 속해 있어서 9등급이 나옵니다. A, B, C, D, E, 그 A, B, C, D, E까지 하는 거는 중학교 때 많이 겪었죠. 그리고 9등급이 나오고요. 뭐 2학년 때 되면은 9등급이 안 나오는 과목들이 좀 있을 거예요. 근데 1학년 때 과목들은 뭐 논술이라든지 아니면 예체능, 뭐 음악 이런 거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이 9등급이 나온다고 하면 됩니다. 흔히 말하는 내신에 들어간다라는 과목. 그리고 뭐 나중에 뭐 기회 되면 입시 설명에 비슷하게 설명을 해 주겠는데, 뭐 어떤 학교에서는 9등급이 나오다 안 들어가는 과목으로 분류가 되기는 해요. 네, 어떤 학교에서는 들어가고. 그래서 국영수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뭐 9등급 나온다, 내신 무조건 대학에 들어간다 생각을 하면 되는데, 정보 같은 경우에는 대학에 따라서 좀 다르니까 네, 뭐 참고하겠습니다. 그렇다고 공부하지 말란 소리는 아니에요. 지금 이 교과서를 보면은 상식을 이야기하는 단원이 꽤 많은데, 뭐 상식이라고 하면은 뭐 알아두면 좋고, 예, 대신 모르면 약간 부끄러운 <laughs> 그런 내용인데, 상식보다 조금 더 상식과 지식 사이에 있는 내용 정도를 다루고 있는 거라서, 예, 공부를 좀 많이 해두면은 나중에 좀 편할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이 가끔가다 수업할 때 교과서 넘어서 이야기하는 케이스가 종종 있긴 한데, 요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좀 많이 알았으면 좋겠다 라는 거 때문에 그냥 많이 설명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네. 뭐 그렇게 됐습니다. 사실 뭐 실시간 방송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예.
재밌어서요. <laughs> 지금은 뭐 채팅창 좀 조용하긴 한데, 뭐 채팅창에서 여러분들이 좀 웃고 떠들고 놀고, 그리고 막 질문하는 거 있으면은 좀 맘 편히 질문하고 요런 거 보는 게 되게 좀 재미가 있더라고요. 지금 2학년 수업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실시간으로 하고 있거든요. 근데 1학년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지금 내 얼굴도 좀 낯설고 선생님이 어떻게 반응할까 조금 이제 신경 쓰이기도 하고 해서 말하기가 좀 불편하죠. 그래서 그냥 질문, 오늘 교과목에 대한 질문 요렇게 받는 걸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뭐 정말 별거 없어요. 실시간 하는 거 <laughs> 그냥 좀 인사하고 좀 질문 한번 받아보고 이러려고 한 거니까 마음 편히 좀 궁금한 거, 정보 교과 아니라도 일반적인 내용 물어봐도 괜찮으니까요. 네, 질문 편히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질문 받다 보면은 또 쓸데없이 생각나는 게 있어서 주절주절 잔소리 좀 <laughs> 할 거고요. 잔소리가 좀 많습니다. 2학년은 오늘 아침에 한참 놀다 갔거든요. <laughs> 2시간 풀로 수업 해가지고요. 그리고 출결 이야기 좀 할게요. 출결. 지금 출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른 교과목도 OX 퀴즈 쓰는 선생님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정보 같은 경우에도 OX 퀴즈 지금 올려놨거든요. 뭐 올라오기 전에 보니까 뭐 수업하기 전에 벌써 체크해 놓은 학생들 많긴 한데, 네, 그래도 됩니다. 그러니까 출결 체크에 대해서는 OX 지금 여기 있는 강의를 안 봐도 뭐 수강률이나 이런 거 안 따질 거예요. 딱 하나, OX 퀴즈 응시했느냐 안 했느냐 요걸로만 체크를 할 거니까, OX 퀴즈는 뭐 좀 수강하는 건 나중에 한다고 하더라도 OX 퀴즈는 그날 좀 체크를 좀 미리 해주기를 바래요. 그러면 이제 질문이 들어오는 게, 선생님 8교시 때까지 있기 너무 힘들어요. 먼저 체크하면 안 돼요. 요런 질문을 막 하고 싶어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내가 했던 말 다시 생각하면 돼요. OX 퀴즈로만 할 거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OX 퀴즈 응시했으면 된 거죠. 네. 그리고 정답은 신경을 안 써도 되죠. OX 퀴즈 응시한 걸로만 할 거다 라고 했으니까, 네, 정답도 신경을 안 씁니다. 열어놓는 거는 아마 그날 아침에 오전에 열어둘 테니까 뭐 일찍 하려면은 그래도 적어도 그날은 되어야 할 거다. 그리고 지금 2시간짜리라서 퀴즈가 2개예요. 요거는 좀 이야기해서 하나만 올려도 되는 걸로 좀 바꾸고 싶은데, 2시간짜리니까 일단은 지금은 오늘은 네, 퀴즈 있는 OX 퀴즈 있는 거 2개를 전부 다 풀어야 됩니다. 안 풀면은 전화를 하긴 할 거예요. 네. 근데 지금 오늘 8교시 마치고 당장 전화하진 않을 거고 조금 여유 있게 <laughs> 전화할 거니까, 네, 그래도 미리 해두거나 나중에 해두거나 적어도 금요일 까지는 해줬으면 좋겠고요.
결론적으로 좀 이야기를 하자면 지금 뭐 온라인 수업이다라고 해서 뭐 출결 선생님들이 좀 전화를 많이 하고 전화 받은 사람들도 좀 있을 거예요. 왜 출석 안 했니? 뭐 전화 받은 사람도 있을 건데, 뭐 이런 형태의 온라인 수업이 끝나고 나서 결석이 있는 학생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겁니다. <laughs> 네. 결석돼 있으면 안 되죠. 네, 결석이 없다라고 하는 이유는 선생님들이 여러분이 출석을 안 해도 이걸 전부 다 봐준다 이게 아니라, 우리 학교 오기 전에 소문 들었잖아요. 우리 학교 올 때, 학교 고를 때, 우리 학교 올 때 살짝 고민됐던 거 이유, 그 중에서 첫 번째, 뭔가 학교가 되게 빡세다 소문 많이 듣고 우리 학교 온 걸로 알고 있는데, 네, <laughs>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이 출석 체크 안 하고 있을 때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을 거예요. 결석이 되도록 선생님들이, 네, 가만히 있지 않고 계속 전화를 하고 할 테니까, 출결 처리에 대해서는 좀, 뭔가 놓친 것 같은데 애매하다 싶으면은 선생님이 전화 올 테니까 선생님 시키는 대로 하면은 출결은 뭐 크게 문제가 없을 겁니다. 네가 안 했어, 이거 네가 책임져야 돼, 결석이야, 뭐 요런 식으로 가진 않을 테니까, 네, 마음 편히 생각을 해도 될 것 같고요. 네, 또, 자, 이제 슬슬 말할 거리가 떨어져 시작하는데, <laughs> 네, 뭐 이야기, 뭐 물어볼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 다음 수업이 분량이 조금 길어요. 예, 되게 뭐 수업을 지금 녹화를 해놓고, 지금 2강을 녹화를 하고 지금 오리엔테이션을 하는 거거든요. 예, 근데 수업하다 보니까, 아우, 책이 정말 <laughs> 몇 번이나 생각하긴 했는데, 앞쪽 파트는 조금 재미가, <laughs> 예, 없어서 아마 졸릴 수도 있을 거예요. 예. 질문이 영리한데? 질문이 없으면 이제 오리엔테이션 일찍 끝날 것 같다 <laughs> 라고 생각하고 질문을 다 같이 안 하는 것 같아요. 선생님, 혹시 몇 명이나 왔는지 봐주시겠어요? 네. 오, 103명. 야, 수업할 때 조용할 것 같은데. 네, 뭐 한 1, 2분 정도 더 있다가, 예, 뭐 질문 없으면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리엔테이션을 1학년 개학식 때 많이 해서 그런가, 예, 딱히 뭐 궁금한 게 없는 것 같네요. <laughs> 아유, 약간 녹화본으로 할 걸 그랬나? 좀 여러분들 편하게 일찍 보고 일찍 누워 있을 수 있도록. 예. 뭐 다음에 뭐 수업하다가 조금 시간 되면은 뭐 카메라 들고 학교 전경이라도 한번 <laughs> 보여줄까 뭐 생각도 있고, 네, 하여튼 뭐 여러 가지 <laughs> 생각은 있습니다.
네, 정말 없네요. 네, 아직 뭐 좀 낯설어서 그런가 것 같은데, 예, <laughs> 네, 여기서 그럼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지금 이번 시간이랑 다음 시간이 이제 금요일 8교시 여러분들 마지막 시간인데요. 예, 마지막 강의 잘 듣고, 예, 일주일 마무리 잘 하고, 그리고 주말에 열심히 좀 공부 열심히 해주기를 바라고요. 네, 좀 시기가 시기인 만큼 고생 많이 하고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네, 힘내십시오. 잊지 말고 OX 출결, 예, 지금 뭐 끝나자마자 체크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하여튼 즐거운, 예, 금요일 8교시 수업 듣고 그리고 즐거운 주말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진짜.